제가 최근에 또 학교를 방문했었는데요. 정말 많이 달라진 모습에 놀랐습니다. 굉장히 현대적이고 이씨씨라는 또 아주 그 유명한 디자이너가 건축한 건물도 보았는데요. 저희 때는 이제 저는 구십 년대 후반 학번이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이화교라는 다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당시에 그 밑에 기차가 지나갔었는데요. 기차 꼬리를 밟으면 본인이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미담이 있어서 내려가다가도 기차가 지나간다 싶으면 모두 뛰어가서 꼬리를 밟는 그런 에피소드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낭만적인 것들이 아직은 남아있었던 구십 년대의 학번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참 그런 추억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느낀 것인데요. 사실은 학교에서 배운 것은 독립심과 자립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대 특성상 누가 챙겨주지 않아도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되는 환경에 놓이기에 마련인데요. 무거운 물도 직접 들어야 되고 하다못해 엠티를 가더라도 장보기부터 플랜카드 만들기, 무거운 짐 들기도 다 전부 저희 여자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독립심과 자립심을 배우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학 사 년이라는 시간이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요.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십 대 초반에 황금 같은 시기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최대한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 내가 무엇에 재능이 있는지, 또 무엇을 할 때 좋아하고 설레어 하는지를 알아가고 탐구하는 시기로 삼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 알지 못하면 나중에 그 너무 먼 길을 돌아가야 되는 비극적인 경우가 왕왕 있게 마련인데요. 이십 대 초반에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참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다양한 활동들을 해보시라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기자활동이라든지 동아리 활동, 또 회사에서의 인턴십 활동, 방송국에서의 방송 현장 실습 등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를 깨달았던 것이 바로 대학 시절이었는데요. 네, 여러분들께서도 주어진 그 사 년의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 반드시 즉 찾아가는 인생의 나침반을 조율하는 그런 시기로 삼으시기를 희망합니다.